지금 열심히 오고 있는 중이에요. <laughs> 해봐, 해봐, 빨리 해봐.
싫어, 안 할래. 알리에서 산 이알양이 산 거를 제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야.
같이 열어보도록 하죠. 시작!
안녕하세요, 이알양입니다. 안녕하세요, 로운이에요. 오늘은 로운이 장난감이랑 옷을 몇 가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했는데 지금도 열심히 오는 중이지만 몇 개를 먼저 오픈하는 하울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너무 초췌하지만 그래도 재밌게 봐주세요. 부탁해요. 제품을 조금 더 가까이 보여드리기 위해서 상세컷으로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너무 궁금해서 먼저 뜯어봤던 건데 이런 우드 치발기를 얼마 전에 구매를 했는데 저희 아기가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비슷한 게 없나 하고 찾아봤는데 똑같은 게 훨씬 저렴하게 알리에서 팔고 있어서 요건 똑같은 건 아니고 좀 귀여워 보이는 걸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3개 세트로 되어 있는 거고 이렇게 되어 있는 치발기, 이 제품은 이렇게 털실로 한 번 더 감싸져 있고 이 클립은 이렇게 똑딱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먼저 뜯어봐서 알았는데 코끼리 딸랑이에요. 딸랑딸랑 흔들리면 소리가 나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이건 손목에 끼워놓은 치발기인데 요즘에 많이 이렇게 흔들고 소리가 나는 걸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이렇게 던지기도 하고 이렇게 딱딱 소리가 나는 걸 벽에 부딪히기도 하고 굉장히 아이한테 유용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원목으로 되어 있는 아기 과일 장난감 놀이에요. 이것도 몇 가지 종류가 있었던 것 같은데 국내에서 구매하는 것보다는 확실히 알리가 저렴했고요. 좋았던 게 이렇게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과일들이 들어가 있고 칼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제품은 이거 헝겊책이에요. 헝겊책은 두 가지를 구매를 했어요. 처음에는 로운이가 책을 별로 안 좋아했는데 최근 들어서 책을 굉장히 좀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다만 좀 물고 빨고 하는 구강기 시즌이다 보니까 조금 편하게 빨 수 있는, 그리고 찢어지지 않는 그런 책들을 구매하기 위해서 했고, 상품에 있는 요런 비닐 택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요런 택을 가지고 있는 볼도 있는데 한 공보다는 요렇게 되어 있는 요거를 훨씬 더 잘 놀 것 같아서 요거를 구매했고요.
이렇게 토끼 모양으로 돼서 뒤에는 찍찍이도 되어 있고, 오! 또 몰랐는데 이렇게 다양한 비닐 느낌도 날 수 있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하나는 양 모양의 양이 들어있는 책인데, 물론 영어이기 때문에 무슨 내용인지는 잘 모르겠고 그다지 알고 싶진 않습니다. 아마 로니 잘 모를 거예요. 근데 이렇게 가지고 놀 수 있다는 거. 책 두 권도 구매했어요.
요거 아기 리모컨과 블럭. 블럭이 된 게 큰 걸 샀구나. 소프트 블럭. 이렇게 숫자 모양으로 되어 있고 이쪽에 무늬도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맞추면 결합이 되는 건가 봐요. 이렇게 결합을 할 수 있는 소프트 블럭이에요. 이게 후기를 봤는데 생각보다 말랑말랑은 한데 너무 말랑하지는 않고 이렇게 적당히 탄력감이 있어서 아이가 되게 좋아한다고 하는 후기가 있어서 숫자도 되어 있어서 조금 지나서 숫자 놀이를 할 때까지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유용한 아이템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하나는 아기 리모컨이에요. 아기 리모컨은 사실 기존에 구매를 했는데 그래도 아기 리모컨을 사줬는데 어른 리모컨을 훨씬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그냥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 사실 귀여운 게 장땡 아닙니까? 이렇게? 이렇게? 깜짝이야.
1, 2, 3, 4, 5, 6, 7, 8, 9, 0.
다 외출복으로 구매를 했고요. 다 추리닝인데 금액은 10,000원 언저리였던 것 같아요. 이거는 한국으로 90 사이즈. 이렇게 질은 나쁘지는 않은데 조금 얇아서 지금 입히기에는 조금 추울 것 같고 봄, 가을에 입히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디테일은 너무 귀여워요.
다음 옷도 보여드릴게요.
옷은 다 같은 샵에서 샀는데.
그래서 그런지 옷이 다 두껍지는 않아요. 요 자세히 보시면 살짝 비쳐요. 안 비치는 건 아니고 그렇다고 막 비치는 것도 아니고 아주 살짝? 정말 딱 봄, 가을용이고요. 이렇게. 이 추리닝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완전 제 스타일. 이렇게 바지랑 세트로 돼 있어요. 이렇게 하울 영상을 찍어봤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이번에는 다행히 그렇게 실패한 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로니가 잘 가지고 노는 영상 다음번에 기회가 된다면 꼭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로니도 안녕. 애기 안녕. 안녕해줘. 안녕. 안녕.